2026년형 포드 머스탱은 전통적인 아메리칸 머슬카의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차량입니다. 이번 모델은 강력한 퍼포먼스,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기술 사양으로 무장해 다시 한번 머슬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머스탱의 7세대 모델인 2026년형은 진화와 전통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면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머스탱은 보다 공격적이고 대담한 인상을 줍니다. 기존보다 넓어진 그릴과 날카로워진 헤드램프 디자인은 전면부의 강렬함을 강조하며 LED 주간 주행 등은 시그니처 스타일을 한층 더 부각시켜줍니다. 보닛에는 성능을 암시하는 공기 흡입구가 자리 잡고 있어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전통적인 머스탱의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반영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측면은 머슬카 특유의 긴 후드와 짧은 rear overhang 비율이 그대로 유지되며 휠 아치 라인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 차량의 근육질 실루엣을 강조합니다. 19인치 또는 20인치 알로이 휠은 trim에 따라 다르며 타이어는 퍼포먼스에 맞춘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후면으로 가면 새로운 LED tail lamp 디자인과 함께 rear 디퓨저, dual 또는 quad 배기 시스템이 머스탱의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기존의 전통적인 감성보다는 더욱 현대화된 느낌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지배하고 있으며 두 디스플레이는 매끄럽게 연결되어 마치 하나의 와이드 스크린처럼 보입니다. 11.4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3.2인치 터치 스크린은 사용자 친화적 UI로 구성되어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포드는 이번 모델에 Sense4 시스템을 탑재하여 더욱 빠른 반응성과 음성 인식을 제공합니다. 실내 소재 역시 이전 세대보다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상위 trim에서는 가죽 마감, 알루미늄 인서트, ambient light 등이 적용되어 프리미엄 감각을 살렸으며 시트는 bucket 스타일로 설계되어 운전 중에도 탁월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여전히 머슬카의 한계가 느껴지긴 하지만 성인 2명이 단거리 탑승은 가능한 정도의 여유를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2026 머스탱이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가장 기본 trim에는 2.3리터 이코부스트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약 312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상위 GT trim에서는 5.0리터 V8 자연흡기 엔진이 탑재되어 약 480마력 이상을 발휘합니다. 더불어 퍼포먼스를 극대화한 다크호스 trim은 약 500마력의 출력을 제공하며 서킷 주행에 최적화된 세팅을 갖추고 있어 하드코어 드라이버들에게 이상적인 모델입니다. 변속기는 6단 수동 또는 10단 자동 중 선택이 가능하며 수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은 여전히 아날로그 감성을 선호하는 유저들에게 큰 장점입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으로 조정 가능한 MagneRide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승차감과 핸들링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주행 감각은 한마디로 자극적입니다. GT trim의 V8 엔진은 강력한 배기음과 함께 가속 시 후륜에 강한 토크를 전달해 짜릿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핸들링은 이전 모델보다 정교해졌으며 코너링 시 차량의 무게 중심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고속 주행에서도 신뢰감을 줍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스포츠, 트랙, 슬립, 드리프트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성향에 따라 차량의 반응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큰 폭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기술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특히 트랙 주행 시에도 운전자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전용 안정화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연비는 머슬카 치고는 준수한 수준입니다. 2.3리터 이코부스트 모델은 복합 연비 기준 약 108 mph 수준으로 측정됩니다. 이는 고출력 스포츠카라는 점을 고려하면 수긍할 만한 수치입니다. 물론 도심 주행보다는 고속도로에서 보다 효율적인 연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세대 머스탱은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다양해졌습니다. 외장 색상은 기본 10가지 이상이 제공되며 브렘보 브레이크, 리어 스포일러, 퍼포먼스 배기 시스템, 레카로 시트 등 선택 사양을 통해 나만의 머스탱을 구성할 수 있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또한 traction control, line lock, launch control 기능은 트랙에서 최고의 성능을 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결론적으로 2026 포드 머스탱은 전통적인 머슬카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과 기술을 과감히 접목시킨 모델입니다. 디자인은 여전히 강렬하며 성능은 기대 그 이상을 제공하고 실내는 더욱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진화했습니다. 다양한 트림과 옵션 선택이 가능해져 모든 소비자층을 아우를 수 있는 구성도 인상적입니다. 머스탱은 단순한 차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콘입니다. 그 아이콘이 2026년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며 더욱 진화된 모습으로 등장했다는 점은 많은 자동차 팬들에게 기쁜 소식일 것입니다. 운전의 재미를 중시하는 운전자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며 스타일과 퍼포먼스를 모두 원하는 이들에게는 완벽한 균형을 제시합니다. 2026 머스탱은 여전히 머슬카의 왕좌에 있는 동시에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마친 진화된 존재입니다.